자, 이번에는 관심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관심 종목으로 뽑은 거는 와이비엠넷, 제일약품, 넥슨지티, 대영포장, 흥국, 그 다음에 평화홀딩스, 네, 평화홀딩스, 그 다음에 머큐리, DKT, 에어부산, 에스퓨엘셀, 에이비엘바이오 정도. 오늘 얘기하다 보면 약간 그 매매 전략 중에 상승 추세 중에서도 약간의 이게 보탬이 되는 그게 좀 나갈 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얘기하는 게 와이비엠넷. 오늘 상한가를 간다는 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종목이 어느 정도 저점이 나오면 매수를 해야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얘가 포인트가 가장 커요. 그 다음에 얘 지금 1차, 2차, 그러니까 추세 매매에서도 추세 매매에 대한 기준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엘리어트 파동이 있거든요. 엘리어트 파동은 1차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2차 파동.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1차 파동 나오고 나서 그 1차 파동의 시작점을 깨지 않는 새로운 파동이 나와서 전고점을 넘게 되면 그 전고점을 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보는 게 엘리어트 파동을 매매하는 사람들의 가장 주안점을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2차 파동이 나오는 걸 먹는 걸 엘리어트 파동을 하는 사람들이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려 그러면 2차 파동이 나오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1차 파동이 전저점을 깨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 포인트는 2차 파동이 나오기 전에 죽었던 거래량이 살아나는 봉이 하나, 두 개 정도 나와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와이비엠넷에서 보면 여기 거래량 늘어나는 거 보시죠. 여기도 거래량 늘어나는 거 보시죠. 얘가 만약에 1차 파동이 단순히 매집을 위한 그거나 아니면 물량 떠넘기기 위한 거다, 그럼 기술적 반등도 나올 수 있겠지만 저점을 깨지 않는 상황에서 지속적인 거래량이 증가를 한다, 아니면 순간순간 거래량이 증가하는 봉이 나온다, 그거는 아, 얘가 전고점을 넘을 확률이 조금 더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전고점이 더 넘게 되면 넘었을 때 돌파 매매를 하는 거죠.
그냥 와이비엠넷이 오늘 그 포지션을 보여줬어요. 실질적으로 제가 이거를 매매를 하지 못했는데, 매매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거래대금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좀 약간 부담스러웠던가? 여기서 3,300원에 그러면 매매하기도 쉽진 않았어요. 근데 전고점 넘고 여기서 움직이다가 여기 정도에서 보긴 봤었거든요. 전고점 넘고, 전고점 오면 한번 사서 수익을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는데, 거래대금 너무 적어서 오늘 거래대금 적은 종목으로 손절 두 번 하고 나니까는 할 마음이 뚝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는 팁 중에 하나는 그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약품을 뽑은 이유는 여기가 포인트예요. 100억 이상의 거래량이 두 번이나 나왔는데 툭툭툭툭 별 얘기 없이 떨어지더니 느닷없이 봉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지금 당장 넘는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애가 여기서 뭘 할 수 있겠어요? 50% 넘은 애들이 있는데 여기서 들어온 애들의 물량도 털기 위해서는 여기서 어느 정도는 움직이고 나서 써야 된다는 거, 그 정도까지. 그리고 넥슨지티, 이 종목은 넣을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하락 추세에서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죠. 호재가 하나 나왔어요. 넥슨을 팔겠다고 대주주가 바뀐대요. 야, 우선 시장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대주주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그렇다 그러면 어제보다 거래량이 500%, 5배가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에 있는 것보다는 더 많은 거래대금이 나와가지고 이걸 팔기 위한 목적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겠죠. 아니라 이 매집을 위한 목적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더 많이 오르겠죠. 고민을 좀 해봐야 될 종목이었고 관종으로 뽑았지만 앞에서 말했던 것보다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생각을 좀 해보는 정도. 그 다음에 대영포장 좀 전에 와이비엠넷 그거죠. 거래대금이 더 나왔죠. 이때보다 더 나왔죠. 그리고 저고점 매물대 있는데 조금 지금 당장 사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봉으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 자리를 넘어서는 자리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 그때는 접근해 볼만해요. 거래대금이 조금 적은 단점이 있긴 하지만 시가총액도 나쁘지 않고 고민해 볼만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때를 제외하고는 역대 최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흥국, 방금이랑 똑같죠? 장기 넘었습니다. 얘는 확실히 전고점을 넘었어요. 그 얘기인 즉슨 여기로 누르고 반등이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기다렸다가 이 자리에 오게 되면 매수를 하고 떨어지면 손절하는 걸로. 예. 오늘도 거래대금이 나쁘지 않은데 조금 더 많이 터졌으면 좋았을걸 하는 아쉬움이 있으면 시가총액이 좀 적어요. 그러면 예상보다 더 애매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감안하고, 고민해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